세종시의 경제 중심지가 될 북부지역 동교 사거리로 가겠습니다. 세코! 세종 코끼리 부동산입니다. 첫 번째 샷 보세요. 자, 오늘은요, 일본 국도, 구일본 국도, 그리고 복선 전철까지 이렇게 만나는 곳이죠. 바로 여기가 전의역입니다. 네, 전의역은 세종시에서 정책적으로 경제 중심지로 키우고 있는 곳인데요. 여기서도 새로운 중심지가 될 동교 사거리, 포텐셜을 가진 땅 여러분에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샷을 보시면, 자, 바로 여기가 전의산단으로 들어가는 그 사거리입니다. 전의산단은 거의 300만 평 규모로 성장이 되는데요. 거기에 산단에 있는 물류들이 이 사거리를 통해서 일본 국도, 서울 세종고속도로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요. 굉장히 포텐셜을 갖고 있는 위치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 모텔 바로 이 옆에 있는 땅입니다. 네, 이쪽 부분인데요. 평수는 330평 정도 됩니다. 좀 먼 거리에서 봤는데요. 이쪽이 도시재생을 하고 있는 전의역 부근이고요. 이쪽이 알고 보면 구도심이죠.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 새로운 중심지가 될 곳입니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신방리 일원에도 산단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베어트리 파크고요. 그리고 현재 오늘 안내하는 곳이 바로 읍내리를 지나서 이 새로운 사거리, 동교 사거리죠. 이 한라홀딩스가 있고요. 새롭게 1700세대 정도의 전의산단 배후의 주거단지가 조성되는 곳이고요. 배후가 될 바로 이 사거리입니다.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음 사진입니다. 바로 전의산단인데요. 현재 있는 전의산단뿐만 아니고 스마트 그린 산단이 이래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인데요. 바로 이 지역에 이렇게 큰 산단들이 조성되기 때문에 인구가 유입이 되고 그 인구들이 먹고 잘 곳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밑에 쪽으로 주거지역이 또 형성이 되는 거고요. 주거지역 배후로 중심 상가가 될 바로 동교 사거리입니다. 지금 세종시는 인구가 급상승하다 약간 주춤하고 있는데요. 세종시에서 정책적으로 2030 먹거리 계획을 지금 내놓고 있는데요. 뉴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는 모두 3조 8천억 원을 투자해 550곳에 이르는 핵심 기업 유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이 현실화될 경우 오는 2030년 관내 사업체 수는 6만 2천여 곳으로 지난 2018년에 비해 4배가량 늘고 종사자 수 역시 32만 7천여 명으로 3배가량 늘어날 것으로 추정됩니다. 세종시 전의면 신방리 일원입니다. 이곳에 세종복합 일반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일본 국도와 맞닿아 있는 데다 현재 건설 중인 서울 세종간고속도로 나들목과도 인접해 있어 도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세종시 북부권을 산업의 중심으로 육성하기 위한 산업단지 조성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세종시 전동면 노장리 일원 전체 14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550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공영개발 방식으로 추진 중입니다. 여기에서 불과 3km 정도 떨어진 전동면 신중리에선 세종 벤처밸리 산업단지 조성이 진행 중입니다. 홍정면 고등리에 조성 예정인 세종 스마트그린 산업단지까지 세종시 북부권에서 모두 4개 산업단지 조성이 신규로 추진 중입니다. 이들 산업단지가 모두 가동에 들어가면 대규모 산업 클러스터 구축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세종시 남부는 행정중심, 북부는 산업중심의 도시 발전 밑그림이 점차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뉴스를 들어보니까 정말 북부권이 경제중심지로 활발하겠다. 특히 2023년부터는 바로 공장을 짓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정주여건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세종시는 내년에도 대선이 있죠. 조만간에 세종시의 국회의사당 확정이라는 카드가 나올 것 같으니까요. 그 전에 발빠르게 땅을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2023년 전에 땅을 사셔야 되겠죠. 세종시 인구가 2025년부터는 아주 급상승합니다. 그 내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부생활권 계획인데요. 산업단지가 활성화하겠다. 네, 이게 바로 북부생활권의 가장 큰 목표고요. 관광 루트를 개발하겠다. 도심 기능 강화하겠다. 이거는 이제 지역 주민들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도시 재생을 같이 추진하면서도 산단 활성화를 통해서 새로운 먹거리를 마련하겠다는 거죠. 북부 인구 한번 보겠습니다. 북부 지역 인구를 보면 2014년에 인구가 14,000명입니다. 그래서 2030년까지 6만 정도 늘어난다고 보면 되는데요. 보면 2025년부터 5년간 거의 2배가 늘어납니다. 2025년까지는 약간 답보 상태거든요. 14,000에서 36,000, 10년간 2만 정도가 늘어나는데요. 2025년부터 30년까지는 4만 명 정도가 이렇게 늘어나죠. 2배 정도, 어떻게 보면 속도는 4배죠. 10년에 2만 늘어났는데 5년에 4만이 늘어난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3조 8천억이라는 큰 예산을 들여서 경기 활성화를 추진한 세종시의 먹거리 계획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니까 북부 지역 토지 투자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죠? 전이산단을 차로 돌아보면 정말 입이 쩍쩍 벌어집니다. 상장된 기업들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그래서 임장하실 때는요, 꼭 전이산단도 꼭 둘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소리 없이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곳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은 현재 여기가 모텔이고 바로 여기죠. 여기가 동교 사거리입니다. 사거리에서 이렇게 전이산단으로 올라오는 거죠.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바로 교통의 중심지, 새로운 축이 변하고 있는 곳이죠. 복선전철역, 그리고 서울세종고속도로, 그리고 일본 국도, 북쪽 조금만 더 올라가면 태안 쪽에서 천안을 거쳐서 청주 쪽으로 가는 또 도로도 새롭게 신설되고 있습니다. 북부권의 축이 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선전철역이 오게 되면 서울에서 티켓 한 장으로 전의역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전의역을 거쳐서 청주공항까지 가는데요. 전의역이 관광 루트를 개발하게 된다면 서울 사람들도 충분히 놀러 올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가까이에 베어트리파크, 에머슨 골프장, 그리고 뒤웅박고을, 운주산성, 이렇게 찍한 관광 루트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관광지로서도 각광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 임원들이 거주할 만한 고급 단독주택들, 들꽃 풍경, 비바스 오브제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 주택은 주택대로, 그리고 타운하우스는 타운하우스대로, 그리고 상가타운은 상가타운대로 이렇게 개발이 활발하게 되고 있는 곳이 바로 전의역인 것 같습니다. 지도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 사거리 보이시죠? 이 사거리가 바로 이쪽 300만 평 넘는 산단에서 나오는 교통량들을 받아줄 도로입니다. 이 사거리죠. 오늘 토지는 바로 이쪽 토지. 일본 국도고요. 동교 사거리로 가는 이 도로가 생겨난 거고요. 그리고 복선전철역, 네, 복선전철역입니다. 자, 그래서 이 거리를 보시면 현재 두 도심인데요. 여기서 새롭게 4차선, 바로 여기가 누가 보더라도 여기는 중심상업지가 될 만한 그런 위치다. 누구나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이 현재는 자연녹지입니다. 이 자연녹지라는 용도지역 자체가 향후 도시가 확장될 경우에 상가지역으로서 유보지로 놔둔 게 자연녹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텐셜을 굉장히 갖고 있는 그런 토지다, 여러분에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지주가 좀 급해서 이 땅을 내놨습니다. 사실 여기에는 땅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앞에 5,000평도 최근에 분양이 됐었는데요. 왕의 광장이죠. 여기도 다 분양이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일반 상가, 중심 상가가 될 만한 그런 위치입니다. 모든 토지는 상가 지역을 꿈꾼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배후에 아파트가 1700여 세대가 들어오죠. 지역적인 특성뿐만 아니라 개별적인 특성까지 2차선변에 지금 붙어있는 아주 훌륭한 토지입니다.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평당가 안내해드리고 그런 동영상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녹지 전이고요.
평당가는 310만원, 매매가는 10억 2,920만원.
이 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요, 전화를 주시면 저희들이 전의역 근처 현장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고요. 주위에 비교할 만한 땅들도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드론 동영상 여러분에게 안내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